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어?
조금씩 버티면서 뒤로 뺐다. 루시 없어요 우리. 무리하면 안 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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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가봐 가봐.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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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잠깐만 우리 우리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우리 라인 힐 밴.
나 방벽 깨 잠깐만. 아이고.
힐 밴을 넣을 수가 없는데? 빼봐 쭉쭉 빼봐.
어우 야. 방벽 금방 깨지네.
망치 쓰고 나서 나눠줄게. 아니면 그냥 줄까 지금?
아니.
라인 힐 밴.
잘하겠지.
나 살고 싶어.
방벽이 없어.
뭐야 이거? 어, 개빠른데? 나 힐 밴 없다.
얘는 궁 없어. 얘는 궁 없어.
미안. 일로 좀 나와볼래? 아 근데 전에 라인 어떻게 저기서 나온 거야? 당황스러워.
나만 활활 불타는
와, 초월 왜 이렇게 빨라? 레전드인데?
어우 아프다 아파.
내가 본 그 어떤 야타보다 빠른데?
얘는 주방 없어.
가방도 없어요? 자탄 쓰기 전에 힐 밴 한 번만 확인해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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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에바다.
뽕 빠졌고. 빠져 최대한 빠졌다가 다시 가지고.
저 먼저 턴이요.
아 힐 맞췄는데 힐 맞췄는데. 자리야까지 살아나면 같이 가요. 이거 자폭 아껴봐. 자폭 금방 채울 거야.
까비 까비.
우리 야타 살려. 우리 야타 대장으로 임명해 빨리. 소나기야 호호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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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고.
이거 자폭 쓰지 말아봐요. 이거 연계해서 깔끔하게 주네.
얘네 망치 있어?
너무 딸피가 많은데? 라인 재웠어?
가야 된다.
나이스. 힐 밴 있어요? 원래?
왼쪽에 자리야.
그래서 자폭 아낄 의미가 없는데?
화물.
미안해.
방장님 화끈하시네.
화물 밀게요, 화물. 화물, 화물.
아, 다 채울게, 다 채울게.
어, 한번 근데 저기에 투명상이 너무 많아서 나는 나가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라인 밀고 있을게.
이번에 공 많아요? 이거 그냥 자폭으로 못 나오게 할까? 나오겠지 근데?
왼쪽, 왼쪽에 애들 있고.
오른쪽?
갈라져서 나왔네.
자폭 날려봐요. 자폭 날려봐.
나 주방 있어, 나 주방 있어.
자폭 날려봐. 자폭 날려봐.
나 기지개. 오, 안 되겠어. 나이스.
아나 개피. 아이고. 아, 다, 다 살을 걸어버리네, 거기.
이어폰. 잠깐만.
까비, 까비. 그레이시, 그레이시 백도 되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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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루시우
<clears throat> 꼬인 애들 있을려나?
어,
라인, 라인, 라인. 어? 아나님 마이크 엄청 끊기는데?
빠져, 빠져.
어, 뭐라고?
빠져, 빠져, 빠져.
마이크가 막 끊겨요.
지금도?
아니요, 지금 괜찮아요.
아, 일단 좀 멀리서 등기대고 있어서 그런 거야. 좀 바짝 앉지.
망치 있을라나?
아, 수면 없다.
아직 없어, 아직 없어.
다시. 그래, 힐 줬다. 최대한 살렸는데. 나이스. 해볼만해. 완전 할만해.
야, 다 잘랐고.
재웠어, 재웠어. 어, 죽었어, 죽었어.
짤, 짤.
나이스, 나이스.
왼쪽에 디바, 왼쪽에 디바, 왼쪽에 디바, 디바랑 라인 나와요.
가까이 오시겠다.
라인 재웠어, 라인 돌진 재웠어.
치유의 노래.
브리 비트 빠졌고.
우리 뭐야?
브리 나왔어요. 브리 먼저, 브리 먼저, 브리 먼저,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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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나만 활활 불타는 건가?
어,
송 하나 잡아, 송 하나 잡아, 송 하나 잡아.
우리 라인 어딨어?
아, 영 데스야. 아, 누구만 일 데스네. 아, 진짜. 그래, 일 데스나 했어?
삼 대
아, 자리야는 앞에서 희-, 아니야, 탱커들은 앞에서 희생하니까 그럴 수도 있지. 힐러는 뒤에 있는데 죽으면 안 되지. <laughs> 아, 끼지 말아봐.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나 GRAY 놀려야 되니까. <laughs> 다 상관없어. 다 십 데스 해도 상관없어. 내가 영 데스일 때 GRAY가 일 데스 한 게 중요한 거야.
그것도 그, 그, <laughs> 람파.
그게 왜 라인보다 앞에 있었어. <laughs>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와우, 소리 높여.
아, 그 전에 화강만 맞았으면 안 죽었겠지. 딴 것도 쳐맞았으니까 죽었지.
디바를 실제로 보다니 와우. 사인 좀 해줄래?
<laughs> 내가 다 진짜 절로 날렸어. 한번 힐 밴 던져놔야 되는데 놀고 있었네.
오, 사, 삼, 이, 일. 부드럽게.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적 포착.
아, 이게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너무 빨리 던지니까 이렇게 안 맞더라고. 나이스.
살짝 뒤로, 살짝 뒤로.
우리 라인, 우리 자리야 살짝 빼볼까?
방벽 없잖아. 잠깐만. 방벽 관리 좀요.
이게
서로
어,
얘네도 없어, 얘 라인.
라인 없다.
그럼 쟤네, 쟤네도, 쟤네도 라인 없어. 천천히 해봐. 내가 자리야만 케어해볼게. 다른 사람들 무리하지 말아봐. 자리야만 안 죽으면 버틸 수 있어.
잘잘 나이스. 뭐야, 우리 안 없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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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요, 빠져요, 이거.
어쩌
누구야? 아니, 국가순백이 뒤로 빠져봐요.
우리 궁 없는데?
야, 라인 안 죽어.
야, 큰일 났다, 이거.
야, 내가 무기였다. 이거, 이거. 내 실수다.
야타님 내려와. 먹어봐.
넌 죽이고 간다.
어? 이걸?
<laughs> 야, 다 죽, 하나 죽였어. 라인 일 밴, 라인 일 밴, 라인 일 밴.
라인 개피.
뒤에 루시오 가요. 빠져, 빠져, 빠져. 빠집시다, 이거.
힐 밴 또 맞았는데? 이거 망치 먼저 쓰고 안 되면은 자탄. 아, 나 죽었네. 까비. 쟤네 힐 밴 많이 많아. 힐 밴 개 많아.
잡으러 갈게. 못 잡아?
빼봐, 빼봐, 빼봐. 라이스. 인사하고 있어. 루시 와요.
어, 예.
라인 일 밴, 라인 일 밴, 라인 일 밴.
짤.
나이스.
아, 마지막에 아나 펀치로 죽인 거 개웃기네 진짜.
최고의 플레이.
유후.
동시 처치.